우리가 지난주부터 주기도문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 지난 시간에 우리가 주기도문의 그 내용을 살펴보았는데요. 오늘은 3절, 4절 말씀을 중심으로 말씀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구하고, 그리고 우리 예수님께서 그 다음에 구하라고 말씀하신 게 무엇입니까? 3절 말씀인데요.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이라는 큰 그런 제목을 가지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갑자기 우리가 먹을 일용할 양식을 구한다라는 것, 굉장히 작은 기도처럼 그렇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여러분, 아무리 위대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먹지 않으면 죽습니다. 먹지 않으면 일할 수가 없어요. 따라서 우리가 먹을 양식을 위해 구하는 게 당연합니다. 어떤 분들은 영적인 부분과 육적인 부분을 따로 떼어놓고 육적인 모든 것들이 악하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게 이제 영지주의라고 말하는 건데 이건 이단이거든요. 영적인 거는 다 좋은 거고 육적인 건 다 악하다라고 말하는 건 이건 잘못된 거예요. 만약에 육적인 것들이 악하다, 악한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육적인 몸으로 창조하지 않으셨겠죠. 그리고 우리를 천사 같은 영적인 존재로 만들어 놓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육신도 주시고 영혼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육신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먹고 마시고 이것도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것도, 일상생활을 영위하며 살아가는 것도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아무리 영적으로 성령 충만해도 먹지 않으면 기도할 수 없는 것이고 위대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문제는 육적인 것에만 매달릴 때가 문제라는 거죠. 영적인 거는 제껴놓고 육적인 것에만 매달릴 때 이게 문제지, 육적인 게 나쁜 건 아닙니다. 그걸 내가 분명히 취하고 얻고 또 먹을 건 먹고 마실 건 마셔야 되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삶에 필요한 우리가 먹고 마실 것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자, 그렇다면 매일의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기도를 주님께서 이렇게 가르쳐 주셨는데 예수님의 보다 깊은 그 뜻은 무엇일까요? 이 기도에 담긴 깊은 뜻이 과연 무엇일까? 첫 번째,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세요. 예수님께서는 기도할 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날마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세요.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적 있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이 40년간 광야 생활을 할 때 매일 만나를 거두게 하신 이유가 뭐라고요?
욕심 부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매일매일 만나를 거둬야, 매일매일 수고로움을 내가 해야 수고로움이란 대가를 지불해야 양식을 먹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하루라도 더 많이 쌓아놓으면 그 만나는 어떻게 됩니까? 썩어버리죠. 벌레가 끓고 썩어버립니다. 사람은 누구나에게 욕심이 있습니다. 어떤 욕심이에요? 쌓아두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 예, 통장에 잔고를 쌓아놓고 싶고 또 뭔가를 더 쌓아놓고 싶은 게 사람의 욕심이에요. 그리고 어느 정도 풍족하다고 생각을 하면 안심하는 게 사람입니다. 여러분 정말 그런데 모든 일이 내가 생각하는 대로 정말 잘 되던가요? 잘 쌓아놓고 잘 모아놓는다고 그 돈이 정말 그대로 있던가요? 아니에요. 하나님께 드리지 않고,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 11조를 드려야 되는데 11조를 안 드렸습니다. 그걸 내가 나의 어떤 필요한 걸 위해서 내가 그걸 썼어요. 예, 그러면 하나님께 드린 그 11조가 아껴진 것 같잖아요. 정말 그럴까요? 나중에 보면은요, 그렇지 않아요. 나중에 보면은요, 더 큰 데에서 빵꾸가 나고요, 더 큰 데에서 돈이 들어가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정말 아끼고 모은다고 잘 사는 게 아니에요. 제 얘기는요, 하루하루 펑펑 뭐 쓰자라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욕심을 부리며 살면서 정말 내 욕심대로 내가 욕심을 부린 만큼 정말 생각만큼 잘 사냐, 이걸 한번 생각해 보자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를 통해서 알게 되는 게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최선을 다하는 삶의 단위가 있는데 그건 바로 하루라는 거예요. 하루. 날마다 매일매일 하루가 바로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하는 삶의 단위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일을 시작하시고 마무리하시는 그 시간의 단위가 뭐였습니까? 하루였어요. 하루. 해가 뜨고 해가 지고 이런 하루. 그래서 7일 동안 이렇게 하셨잖아요. 하루가 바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어떤 창조의 역사의 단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요, 때로 삶의 단위를 너무 멀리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불안하기 때문에 그렇죠. 미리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불안한 것이 우리 자신의 모습이에요. 노후를 준비해야 될 것 같고요. 뭔가 돈을 좀 모아놔야 될 것 같고요. 내일을 생각하지 않으면 염려하고 근심 걱정이 되는 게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6장 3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예수님께서 굳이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뭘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내일 일을 어떻게 하고 있다? 염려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굳이 염려하지 않고 있다면 이 얘기를 하실 필요가 없잖아요. 염려하고 있기 때문에 얘들아, 내가 보니까 너희들 내일 일을 염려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아라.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에 대해서 걱정하고 근심하면서 오늘 하루를 보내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불면증에 시달리는 이유가 뭡니까? 너무 많은 것들을 미리 염려하고 걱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 내일 이런 일이 있는데 어떡하지? 그런 생각하다 보면 잠이 안 올 때가 있잖아요. 불면증이 그래서 오는 거잖아요. 너무 많은 것들을 생각하다 보니까. 여러분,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행복한 삶의 비결이 뭘까요? 그것은 바로 오늘 하루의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오늘 하루만큼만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행복하다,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저도 사람인지라 때로 염려합니다. 우리 교회 일들과 저 자신의 일들을 생각하면서 염려하고 근심할 때가 있어요. 한숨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요, 우리가 염려와 근심 없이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함과 기쁨을 누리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내일 일 때문에 염려하지도 근심하지도 않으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방금 전 살펴보았던 마태복음 6장 34절 앞에 보면 30절에서 33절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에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 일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잘 아는 말씀이죠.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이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는 사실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이미 다 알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무엇이 필요한지, 돈이 필요한지, 집이 필요한지, 가정의 평화가 필요한지, 건강이 필요한지 이미 다 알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다 알고 계신다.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머리털 숫자까지 세실 정도로 우리의 속속들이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우리는 때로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 과연 나에게 관심이 있을까? 나는 혼자 있는 것 같아. 나는 정말 힘들어. 왜 내 주위에는 아무도 없을까? 그러면 그런 생각 드실 때가 있죠. 있어요, 진짜요. 정말 힘들 때, 몸이 정말 힘들고 마음이 정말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 불러도 하나님 답이 없으세요.
도대체 나는 도대체 뭘까? 나는 정말 외톨인가? 제가 지난 여름에 정말 몸이 아프고 안 좋고 힘들 때가 있었습니다. 말씀을 드렸죠. 그렇게 몸이 아프니까 솔직히 기도가 안 나와요. 기도를 여기 하러 앉아있으면 답답해서 기도를 할 수가 없습니다. 기도가 안 나와요. 근데 하나님께 그때 제게 들려주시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기도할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제 마음에 들려주시는 말씀이 있을 때가 있어요. 그때 하시는 말씀이 지금의 일을 걱정하지 마라. 지금 너에게 일어나는 일을 걱정하지 마라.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영어로 nothing이란 말씀하셨어요. nothing. 이거 아무것도 아니다. 아무것도 아니야. 이것도 지나갈 거야. 이거 지나가는 거야. 아무것도 아니야. 지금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잖니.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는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우리에게 아무 일도 아무런 근심 걱정거리도 안 일어날 걸 생각을 합니다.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요. 우리에게 근심 걱정거리가 오는데 그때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안 일어나는 게 아니고요. 그런 일이 오긴 오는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런 말씀을 들을 수 있고 그런 경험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실제적으로 무엇이 필요한지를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십니다. 뭐가 필요한지 잘 알고 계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필요한 것에 우리가 그것 때문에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세요. 왜 염려하니? 걱정하니? 세상에서 필요한 것들을 구하는 것은 누가 하는 거라고요? 이방인들이 하는 거다. 이방인들이 누구예요? 세상 사람들, 예수 안 믿는 사람들. 세상 사람들은요, 걱정하고 근심해요. 내일 일을 염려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뭘 들어요? 보험을 들잖아요. 보험. 각종 보험을 들잖아요. 연금을 들잖아요. 세상 사람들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주님께 말씀하세요. 그거 하나님 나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하는 거야. 너는 나를 믿고 염려하지 마라. 내가 너에게 필요한 게 무엇인지 너무나 잘 알고 있다. 세상 사람들은 평생을 자기가 필요한 것을 얻기 위해 인생을 염려하고 걱정하고 허비하면서 달려갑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렇게 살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미 알고 계시고 그것들을 채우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해야 할 단순한 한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것만 해라. 이것만 하면 너희가 필요한 모든 것들을 내가 다 채워주겠다.
우리가 수십 번 들었던 말씀이죠. 수십 번 들었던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 어떤 인생일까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가운데 임하게 만드는 거예요. 뭡니까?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그 일을 하라는 겁니다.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의가 임하도록 전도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내가 너에게 필요한 것들은 다 채워주겠다. 이렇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굶게 하시겠습니까? 굶게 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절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많은 크리스찬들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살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이 세상에서 필요한 것들을 얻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 내일 일에 붙들려서 염려하고 근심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자신을요 그냥 내버려 두면은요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되어버립니다. 그들처럼 어느샌가 세상에서 필요한 것들을 얻기 위해 내 삶의 모든 힘을 거기에 다 쏟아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에는 관심조차, 아니 신경 쓸 겨를이 없습니다. 전도하고 이 복음을 전하는 것 관심이 없고 신경 쓸 겨를이 없어요. 왜? 내 삶에 바쁘니까요. 그게 바로 우리 자신의 모습일 수 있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세상의 흐름에 내가 떠내려가지 않도록 나 자신을 지켜나가기 위해 노력을 해야 됩니다. 내버려 두면 떠내려가요. 우리는요. 끊임없이 하나님 안에 거하기 위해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 주님 말씀처럼 우리의 삶에는 자연스럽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열매가 맺혀지게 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매일 여러분에게 주어진 하루하루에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이 세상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주어진 하루 하나님을 의지하며 감사하며 나에게 필요한 것들을 간구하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게 풍성하게 채워주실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로 4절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요, 매 순간 우리 자신의 죄를 점검하기를 원하신다. 여러분, 오늘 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언제나 마주해야 될 문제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뭡니까? 죄의 문제예요. 죄. 아담과 하와가 그 완벽했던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유가 뭐예요? 뭐 때문에? 죄 때문에. 죄를 지어서. 죄란 말, 저번에 제가 설교 가운데 말씀드린 적 있죠. 과녁에서 벗어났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죄라는 말 자체가 과녁에서 벗어났다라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요, 원래 우리에게 계획하셨던 그런 삶이 있었습니다. 어떤 삶이었을까요? 하나님과 인간이 서로 친교하고 깊은 관계 가운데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 가운데 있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의 찬송을 올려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예비하신 목적이고 그게 바로 우리의 삶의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고 자기가 영광을 받으며 살고 있어요. 결국 하나님께서 원래 과녁을 향해 화살을 날리셨는데 그 화살이 전혀 엉뚱한 곳으로 날아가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된 원인은 바로 인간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베소서 2장 3절을 보게 되면 죄를 짓는 사람들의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본질상 진노의 자녀, 하나님께 진노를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진노의 자녀가 될 수밖에 없었던 원인이 무엇이라고요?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했기 때문에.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함으로 뭐를 지었다는 거예요? 죄를 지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죄 어디에서 시작됩니까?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면 그게 죄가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요, 우리 육신이 원하는 것, 우리 마음이 원하는 욕심이 있어요. 그걸 따라 행하면 그게 바로 죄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죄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를 유발하게 되었고 결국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게 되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평안함이 없고 불안하고 염려하고 근심하며 죽음의 인생을, 살아도 죽은 것 같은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죄의 문제를 반드시 해결을 해야 하나님의 진노를 멈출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여러분, 다 암송하고 있는 구절이죠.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어떻게 하면? 자백하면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실 것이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어떻게 하는 거라고요? 자백하는 거예요. 주님 앞에 나와서 우리 죄를 시인하고 인정하는 겁니다. 여러분 죄는요, 숨길수록 더욱 심각해집니다. 이 사기를 한번 친 사람은요, 사기친 거를 가리기 위해서 계속해서 또 거짓말하고 거짓말하고 거짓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거짓말은요, 한번 하기 시작하면 꼬리를 물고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나중에는 걷잡을 수 없을 만큼 그런 단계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따라서 우리는요, 우리 자신의 죄를 속히 자백하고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드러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죄의 권세에 묶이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의 죄를 하나님 앞에 자백하고 드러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죄는 드러내야 돼요. 공개해야 되고요. 여러분, 평양 대부흥운동 아시죠? 1907, 1907년에 평양 대부흥운동 들어보셨죠? 어떻게 평양 대부흥운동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한 사람이 자기의 죄를 자백하면서부터 시작된 거예요. 내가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자 다른 사람이 나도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나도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면서 그곳에 모인 모든 사람들이 자기의 죄를 다 고백을 한 거예요. 다 공개를 해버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성령께서 강력하게 그곳에 임하셨던 거예요. 자백하니까. 여러분, 죄는요, 죄에 대해 우리가 유일하게 할 수 있는 우리의 어떤 태도는요, 하나님 앞에 죄를 자백하는 거예요. 드러내는 겁니다. 어둠은요, 드러내야지 그 어둠이 사라지는 거예요. 어둠을 자꾸 감출수록 어둠은 더 어두워져요. 죄는 자꾸만 드러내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요, 또한 우리의 죄를 자백함과 동시에 또 한 가지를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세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는 거다. 용서하는 거다. 오늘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너희는 4절에 보게 되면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자, 우리가 또한 죄 용서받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고요?
용서해 주는 거다. 나에게 죄 지은 사람, 나에게 잘못한 사람, 나를 음해하고 공격하는 그 사람을 내가 용서해 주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을 살다 보면은요, 우리가 때로 남을 이렇게 비방하기도 하고요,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솔직히요. 안 그렇습니까? 그리고요, 또한 때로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그런 음해를 받기도 하고 비방을 당하기도 하고 공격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런 일 때문에 밤새 잠을 못 자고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기도 합니다. 저도 예전에 그랬던 것 같아요. 어떤 분이 저를 굉장히 이렇게 심하게 이렇게 말을 했던 적이 있었어요. 제가 밤잠이 안 오더라고요. 저는 원래 잠 잘 자는 사람이거든요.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잠이. 여러분, 그런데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다른 누군가를 내가 못살게 굴기도 하고 내가 그렇게 다른 사람으로부터 공격을 당하기도 한다. 자, 그리고 내가 그런 다른 사람으로부터 어떤 엄청난 그런 공격을 받을 때, 무고한 어떤 그런 내가 희생을 당해야 될 때, 우리는 그 사람이 밉고 보기도 싫고 분노하고 적개심을 갖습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그래요. 다윗이 잘못한 일이 있어서 사울 왕에게 10년 이상 공격을 당했습니까? 아니에요. 잘못한 거 전혀 없습니다. 바울이요, 잘못한 일이 있어서 우겨쌈을 당하고 고통을 당해야 됩니까? 아니요. 잘못한 일 없어요. 단지 복음을 전했을 뿐입니다. 엘리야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뜻대로 살았을 뿐입니다. 그런데 아합과 이세벨이 엘리야 죽이겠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런 게 바로 또 우리의 인생일 수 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까닭 없이 공격하는 그 사람을 용서해 주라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그 사람을 용서하는 것이 내가 나의 죄를 하나님께 용서받는 근거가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네가 용서하지 않으면 너도 용서받을 수 없다. 먼저 네가 용서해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진정한 용서란 무엇일까요? 우리는 생각합니다. 용서는 저 사람이 나에게 사과를 하면 용서하는 거야. 나한테 잘못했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라고 용서를 구하면 용서해 줘야지. 이게 용서라고 생각합니다. 그것도 물론 용서는 용서예요. 하지만 주님께서 말씀하신 참된 용서가 뭘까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이런 기도를 하십니다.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은 자기들이 하는 일을 모릅니다. 그들이 예수님께 용서를 구했습니까? 용서를 구하지 않았어요. 근데 주님께서는요, 그들을 용서해 달라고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십니다. 이미 예수님께서도 그들을 용서하셨다라는 거예요.
용서를 그들이 구하든 안 구하든 여전히 나를 미워하든 여전히 나를 비방하든 상관없이 그들의 죄를 용서하셨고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신 거예요. 여러분, 용서란 단어가 영어로 뭘까요? 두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Forgive, forgiveness, 이게 명사죠. Pardon이란 말도 있어요. 여러분, forgiveness가 무슨 말과 무슨 말에 합쳐진 걸까요? for라는 말과 give라는 말이 합쳐진 겁니다. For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완벽하게, 완전히 이런 말입니다. 이런 접두사예요. give는 준다라는 말이잖아요. 완전히 줘버리는 거다. 이게 바로 용서다라는 겁니다. 뭘 주는 거예요? 사랑을. 그래요. 아주 정답이네요. 사랑을 주는 거예요. 저 사람이 나에게 어떻게 반응을 보이든 상관없이 그냥 줘버리는 거예요. 나의 사랑을 그냥 가져라 하고 주는 거예요. 던져버리는 겁니다. 그 사람이 받든 안 받든 그냥 내 손에서 던져버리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용서예요. 용서. 여러분, 진짜 용서. 내가 그 사람에게 복수할 권리를 내려놓고 그 사람에게 나의 사랑을 완전히 주는 겁니다. 던져버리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살아가셨고 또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사람에게 내가 복수할 권리를 완전히 내려놓고 관계를 내가 먼저 회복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예수님을 욕했습니다. 그 이후에 베드로가 예수님께 이 죄에 대한 직접적인 용서를 구했을까요? 안 구했어요. 예수님 그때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용서 구했습니까? 구하지 않았어요. 단지 성경에 보게 되면 베드로가 닭이 세 번 울고 나서 펑펑 울었다라는 말씀은 나옵니다. 하지만 예수님 옆에 나아가서 예수님께 용서를 구했다는 말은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주님께서는요, 인간적으로 볼 때는 마음의 상처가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이 문제를 따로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너 그때 나한테 왜 그랬어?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요. 단지 갈릴리 호숫가에서 제자들이 그물을 내려서 고기를 잡고 있을 때 어떻게 하셨습니까? 따뜻한 모닥불을 피우시고 거기에 생선을 구우시고 그들을 맞이하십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묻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무슨 말이에요? 내가 너 다 용서한다. 그리고 베드로의 사랑 고백을 통해서 베드로가 그 무한한 그 마음들을 사랑 고백을 통해서 해소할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를 해주신 거예요. 정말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완벽하게 용서를 해주신 겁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베드로는 엄청난 사역자가 되었어요. 만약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붙들고 너 왜 그때 그랬어? 내가 너 용서 못해. 그랬다라고 한다면 베드로는 평생 죄책감에 사로잡혀 제대로 이런 일들을 할 수 없었을 겁니다. 용서의 힘이 이렇게 큰 거예요. 용서했더니 그렇게 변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따뜻한 사랑과 용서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을 용서할 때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실 겁니다. 당연히 용서해 주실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그 사람을 용서하지 않는다면 기도할 때마다 마음에 걸립니다. 여러분 그렇죠? 기도할 때마다 그게 마음에 걸려요. 내가 그 사람을 미워하는 건 마음에 걸립니다. 그래서 기도가 안 돼요. 용서해달라고 기도를 못해요. 내가 용서를 못했기 때문에. 근데 그 사람 용서하면요, 기도가 막 돼요. 그리고 나의 죄도 용서 받았다는 것을 내가 확실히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에게 죄 지은 사람을 무조건 용서한다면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구해야 됩니다. 일용할 양식은 엄청난 것을 쌓아놓는 게 아니에요. 단지 오늘 하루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먹이시고 입히실 겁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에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말하지 않아도, 기도하지 않아도 채워주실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들을 용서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저도 잘 안 되지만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그 사람이 나에게 용서를 구하는 것과 상관없이 그 사람을 용서하면 결국 그 용서가 그 사람을 감동시켜 새로운 삶을 살게 만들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용서를 통해서 우리도 하나님께 온전한 용서를 받게 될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죄로부터 탈출하는, 죄로부터 해방되는 그런 소중한 근거가 되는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예수님 같은 진정한 용서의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